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이프로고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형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태, 그냥 말 그대로 형태에 관련된 블럭들이 모여 있는데요. 한 번씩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양이한테서 어떤 특별한 그 형태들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한번 잠깐 볼게요. 자, 첫 번째. 자, hello를 이 초 동안 말하기. 간단합니다. 클릭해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상단에 hello라고 표시가 되죠. 여기에 있는 글자를 한번, 어, 바꿔보도록 할게요. 이프로님 반가워요. 이렇게 해놓고 클릭을 하면, 음, 해당되는 메시지가 이렇게 출력이 되고요. 여기 초, 이 초라고 하셨, 해, 그, 써 있는데 이게 그 현재 보여줄 시간을 나타내는 거예요. 일 초로 하게 되면 자, 이렇게 짧게 이렇게 영 점 일 초 이렇게 짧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뿅 이렇게 길게 하시려면 뭐 길게 쓰면 되겠죠. 자, hello 말하기 이거 한번 한번 볼까요? 어, 이거 그만 사라지면 안 되겠니? 어, 미안해. 자, 말하기 요거는, 어, 숨기기 전까지는 계속 표시가 되는 거예요. 뿅. 아, 이런, 안 사라진다. 제발. 됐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뭐 거의 쓸 일이 없겠죠. 그 다음에 요거는 생각하기라고 하는데, 어, 보시면 바로 알 수 있죠. 이렇게 뿅뿅뿅뿅 이렇게 진짜 생각하는 것처럼 표시가 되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표시를 하면 계속 표시가 됩니다. 정지. 자, 보이기, 숨기기가 있는데 요거는, 어, 한 번씩 클릭해 볼게요. 숨기기 하면 이렇게 사라지고요. 보이기 하면 이렇게 보이게 되겠고요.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에 모양을 무엇으로 바꾸기. 야, 이거 모양이라는 게 있는데, 이 모양 여러분 잠깐 보시지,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. 여기 상단에 이게 모양이라는 게 있는데, 이 스프라이트에 대해서 여러 가지 모양들을 담아 놓을 수가 있어요. 이 모양이라는 탭에다가. 자, 그래서 여기에 특별한 그 모양을 보여주게 할 수가 있습니다. 현재는 지금 이 consume 투가 있죠? 자, 여기가 이렇게 선택이 돼 있으니까 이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. 뿅. 자, 첫 번째에서 두 번째 걸로 바뀌었죠. 자, 또 첫 번째 거를 선택을 하고 뿅 하면 이렇게 바뀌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것을 이용을 해서 고양이의 스프라이트 모양을 여러 개 담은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계속 모양을 바꾸면서 움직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. 뭐 물론 이 밑에 있는 것도 지금 보여드리겠지만, 자, 클릭하면 아까 두 번째 걸로 바뀌었죠. 다시 클릭하면 다시 첫 번째로 돌아와요. 이 모양에서 한번 다시 보면은 첫 번째죠. 클릭하면 두 번째, 클릭하면 다시 첫 번째로 돌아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. 이거는 다음 모양을 계속 넘어가다가 끝에까지 오게 되면 다시 첫 번째 모양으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. 자, 배경을 자, 땡땡으로 바꾸기. 예, 배경이 땡땡으로 바뀐다는 건 이 배경에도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모양을 여러 개 담아 놓고 나서, 어, 이 고양이가 어디에다가 뭐 충돌을 했거나 뭐 특별한 이벤트가 발생이 됐을 때 배경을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이런 이벤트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배경을 이것으로 바꾸기. 뭐, 자, 이거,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, 모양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런 걸로. 자, 자, 하나만 더 가져와 볼게요. 요거는 모양이 없으니까 요 X 버튼을 눌러서 삭제를 하고요. 자, 이거와 이거 두 가지가 있죠? 자, 이제 고양이로 돌아와서, 아, 약간 이제 그림이 크다 보니까 느려지네요. 자, 뿅! 자, 이게 첫 번째 그림이고요. 여기서 두 번째 걸로 클릭해서, 아, 이건, 이건 아까 남아있던 것들이고요. 예, 첫 번째, 뿅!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이미지고요. 뿅! 그러면 이게 두 번째 이미지 이렇게 바뀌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색깔을 이것으로 바꾸기. 한번 클릭해 볼게요. 뿅! 오이! 뿅! 오이! 자, 요거는 뭐냐면 색깔을 이십오만큼 바꾼다는 거예요. 이 색깔은 그 알피지 색깔이 쭉 있는데 그 색깔을 자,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. 어, 일씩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일만큼 바꾼다는 건 일씩 커지면서 색깔이 바뀐다는 얘기예요. 그냥 연속으로 막 눌러볼게요. 으, 으. 자, 잘 티가 안 나긴 하지만 아주 미세하게 변화가 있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. 자, 여러분 느끼시나요? 저도 색깔 감각이 좀 없어서 많이는 못, 못 느끼지만 이제 색깔 감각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변화를 금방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약간 초록색에서 파란 계열로 변하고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있게끔 돼 있습니다. 요거는 뭐냐면 그냥 색깔을 정하는 거예요. 음, 영으로 해볼까요? 영으로 뿅! 그러면 원래 색깔로 돌아오겠죠? 자, 여기에서, 어, 십을 추가를 하면 뿅! 약간 노란색으로 변화가고, 음, 한 이백사십 정도로 해볼게요. 뿅! 자, 여기서 이백오십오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뿅! 어, 이 이상은 안, 어, 늘어나지가 않는군요.
이백오십사 뿅. 음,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색깔을, 어, 추가를 하면서 약간씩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그래픽 효과 지우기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, 아, 그 전에, 어, 너무 빨리 <laughs> 지나가고 있네요. 자, 여기 아래 화살표 클릭을 해보면, 자, 이게 어안렌즈, 소용돌이, 픽셀화, 모자이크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어, 각각의 특별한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십 단위씩 늘어나게 해볼게요. 자, 렌즈라는 거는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이렇게 자, 볼록하게 변화를 일으키고 있죠? 어, 이거 터질 것 같아. 자, 어안렌즈를 효과를 없애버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제 당연히 없어지겠죠? 뿅. 자, 그 다음에 소용돌이. 소용돌이. 어, 어, 내 몸이 돌아가. 내 몸 이상해. 자, 다시 돌려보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픽셀화. 아, 픽셀화도 뭐, 자, 어떻습니까? 진짜 픽셀화가 되고 있죠? 뭐 요런 것들. 자, 뭐 나머지는 한 번씩 클릭을 해보시면 뭐 금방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어, 왜 안 바뀌겠니? 돌아와줘. 아, 제가 잘못 눌러요. 픽셀화인데. 뿅. 음. 자, 그 다음에, 어, 그래픽 효과 지우기라고 있는데, 여기서 이렇게 막 효과를 주면은, 자, 이렇게 변화가 있어서 형태를 못 알아보겠죠? 여러 가지 효과를 한꺼번에 줄 수도 있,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 그래픽 효과 지우기를 사용하면 그런 효과들이 한 번에 다 사라지겠습니다. 자, 이거 다음 거. 자, 크기를 십만큼 바꾸기. 자, 십만큼 바꾸기. 이거 뭐 말 그대로 클릭을 하면 뿅, 뿅, 뿅 점점 이제 거대화되고 있죠. 자, 여기에서 마이너스 십을 주면 당연히 반대로 작아지는 효과를 줄 수가 있겠죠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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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이렇습니다. 자, 크기를 자, 퍼센트로 백분율 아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? 백 퍼센트 하게 되면 원래 그 원래 사이즈가 되겠죠? 오십 퍼센트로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절반 사이즈로 줄어들 거고요. 자, 이백 퍼센트 하면 당연히 두 바, 두 배가 되겠죠? 뭐 이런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맨 앞으로 순서 바꾸기. 요거는, 어, 스프라이트가 여러 개가 있어야지 바로 아실 수가 있는데, 자, 스프라이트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. 자, 여기 사람 스프라이트를 하나 추가를 할 건데, 자, 나중에 나온 이 스프라이트가 이렇게 위에 있습니다. 나중에 추가된 스프라이트가 위에 올라가게 돼 있는데, 그럼 고양이를 앞에다가 놓고 싶어요. 근데 이제 이거 지금 선택을 했기 때문에 앞에 나오는데, 어, 그냥 진행을 하다 보면 고양이가 앞, 앞으로 나오고 하고 싶지만 이 상태에서는 앞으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블럭을 이용해서 효과를 줘서 앞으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이용해서 클릭 하면 이렇게 앞으로 이동하겠죠. 자, 이 친구도 다시 앞으로 나와라 하면 요걸로 클릭 하면 이쪽 앞으로 나오겠죠. 자, 그 다음에 자, 일 번째로 물러나기. 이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, 공부를 너무 안 했네. 자, 죄송합니다. 자, 물러나기는 그 제가 설명을 지금 좀 어떻게 해야 되나? 어, 스프라이트가 더 있어야 되겠네요. 음. 자, 어, 예를 들어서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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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고양이가 지금 제일 앞에 있죠. 이 상태에서, 어, 일 번째로 물러나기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자, 한 칸 뒤로 물러났죠? 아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겹, 좀 겹쳐 있어야겠네. 일 번째로 물러나기 딱 하면 한 칸만 뒤로 갔죠? 또 한번 클릭하면 그 다음에 또 뒤로 한번 갔고요. 또 한번 클릭하면 또 한 번씩 이렇게 스프라이트 순서대로 한 칸씩 뒤로 물러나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반대로 마이너스 일로 하게 되면 어떨까요? 클릭, 클릭, 클릭. 다시 앞으로 나오겠죠? 자, 자, 그 다음에 이 모양과 배경 이름, 크기. 요거는 나중에 이 연산이나 뭐 관찰, 뭐 여러 가지 다른 곳에, 어, 같이 포함시켜서 이용을 할 수 있는 건데요. 자, 요거를 선택한 상태에서, 어, 모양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. 띡. 그러면 일이라고 돼 있죠? 이것은 이 모양에서 첫 번째를 선택하고 있다는 의미거든요. 두 번째를 선택한 다음에 모양을 클릭하면 이. 자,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. 현재 선택하고 있는 몇 번째 스프라이트, 그러니까 현재 보여지고 있는 스프라이트가 몇 번째 모양인지를 알 수 있는 거고요. 배경 이름 클릭. 자, City Water라고 써있죠. City with Water라고 써있죠. 자, 여기에서 배경에서 배경으로 가보면, 자, 이름이 City, City with Water라고 돼 있죠. 아, 그 border walk를, 어, 아이고, 아이고야. 자, 배경에서 border water를 선택한 상태에서, 어, 음. 자, 배경 이름을 하면, 자, 자, border walk라고 바뀌었죠. 자, 그 다음에 크기. 크기는 이 고양이에 대한 현재 크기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. 지금 아까 이백 퍼센트로 변경을 했었죠? 자, 다시 백 퍼센트로 변경을 한 다음에 클릭. 크기를 하면 지금 현재 백 퍼센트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는, 어, 혼자서는 특별한 기능을 못하지만, 어, 다른 블럭과 조합을 할 수가 있어요.
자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소리 부분도 있는데 요 소리라든가 펜 이런 것들은 또 차근차근 하나씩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